안녕하세요 여러분, DIGITAL DIY MAN입니다. 스테픈 어플로 어떻게 GST를 캐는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스테픈 삼 일차인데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어플을 켰더니 업데이트를 하라고 하네요. 업데이트가 잦은 것을 보면 운영진이 신경 쓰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표시 버그도 수정하고 GMT 토큰도 거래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신발 박스, 잼, 신발 업그레이드에 대한 미터 측정을 조정하고 또 이제 비엔비 체인도 지원하나봐요. 우선 업데이트 해볼게요. 생각보다 업데이트 설치가 오래 걸립니다. 대략 오십 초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저는 신발이 한 개이고 지금 에너지가 꽉 찬 상태입니다. 그럼 먼저 신발에 대한 스펙을 한번 보겠습니다. Leveling 포인트가 이십 개 있는데 아직 올리지 않았습니다. 조금 찾아보니까 Efficiency를 삼, Resilience를 일, 이렇게 삼 대 일로 올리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Leveling 포인트와 소켓에 대해 공부를 좀 더 한 후에 포인트를 올리려고 합니다. Leveling 포인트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올릴 수 있습니다. 캔슬하고 뒤로 가기에서 이제 시작해 볼게요. 참고로 실내에 있으면 지피에스 인식이 어려워서 그런지 측정이 되지 않습니다. 저는 무릎이 좋지 않아서 워커로 샀어요. 평소에 운동을 하는 편도 아니고 괜히 조거나 러너를 사서 무리하면 병원비가 더 나올 것 같아서 워커를 선택하였습니다. 본인의 운동 상태에 따라 맞는 신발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여담인데 요즘 신발 하나에 최소 백오십만 원 정도 하잖아요. 저는 이 신발 살 때 새벽에 두세 시간 정도 잠복하였습니다. 백 퍼센트 확실한 정보는 아닌데 새벽에 좋은 신발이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우리나라 시간으로 새벽 시간이라 신발이 바로바로 안 팔리는 것 같습니다. 평균적으로 영 점 일 킬로미터 이동하면 GST를 얻게 되고 에너지가 영 점 이 차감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십 분 정도 걸으면 전체 에너지 이를 전부 소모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네 시, 열 시마다 에너지가 영 점 오씩 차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제 신발 기준으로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에너지가 꽉 차게 됩니다. 소소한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신발 구매하실 때 네 시나 열 시 되기 전에 사시는 게 좋습니다. 구매 완료하면 에너지가 영이 되는데 에너지 증가 시간 기준이 네 시와 열 시라서 기준 시간 직전에 사시고 네 시나 열 시가 되면 바로 에너지를 영 점 오 채울 수 있습니다. 에너지가 채워지는 시간을 조금이라도 단축하는 거예요. 저는 혹시라도 지피에스가 인식 못할까봐 핸드폰을 들고 걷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에너지를 전부 소모할 때까지 계속 걸어보겠습니다.
에너지를 전부 소모하였고 이동한 거리는 영 점 팔오 킬로미터, GST는 오 점 삼 개 정도 벌었네요. 일시정지하고 빨간색 정지 버튼을 오래 누르고 있으면 정지가 됩니다. 총 운동한 시간과 이동한 거리, 몇 보 걸었는지도 나오네요. 내구도가 오십이면 채굴 효율은 구십 퍼센트가 되고 내구도가 이십이면 채굴 효율은 십 퍼센트가 된다고 알려주네요. 내구도가 오십 되기 전에 수리를 해야겠습니다. 이렇게 스테픈 어플을 사용해서 어떤 식으로 토큰을 얻는지, 얼마나 걸리는지 등을 알아봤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 디지털 DIY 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